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미분방정식 재생 목록의 2편이죠. 변수분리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아마 적지 않은 분들께서 제가 이전에 이 주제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다는 걸 이미 아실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 설명란에 설명 영상을 다시 만든 이유와 더불어 어떤 점을 보완해서 올린 건지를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한 사전 지식이 있는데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서는 설명드렸던 푸리에 급수에 대한 개념인데, 편미분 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표현해내는 데 쓰이는 기초 개념이 되겠고, 지금의 배너는 푸리에 계수 그리고 직교성에 대한 설명 내용입니다. 사실상 핵심적인 사전 지식이 되기 때문에 이미 저 영상을 보시고 잘 이해하셨거나 이미 잘 이해하셨다는 전제하에 설명 시작해 볼게요. 이 방정식은 파동 방정식이라고 불리는 편미분 방정식이죠. 사실 제 채널에 편미분 방정식 재생 목록이 있는데 1편에서 유도해본 바가 있고, 그에 따라 저기 있는 저 C는 파동의 진행 속력, 파동의 속력입니다. 그래서 그냥 V로 이렇게 표시해도 되겠고요. 교재에 따라서는 저 V제곱을 t에 대해서 두 번 편미분한 변적으로 넘겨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나타내겠습니다. 또 U는 그냥 그 세로 방향 높이 같은 개념이죠. 예. 세로 방향, Y축 방향 변이기 때문에 U를 그냥 Y로 그런 해로 나타내도 되겠어요. 문자를. 어쨌든 이런 형태의 편미분 방정식을 파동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그러한 방정식을 특정 대표 문제를 가져와서 풀어볼 거예요. 문제 출처는 화면 아래쪽에 지금 보여드리는 대로 보아스 수리물리학 교재의 13장 연습 문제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조건은 이런데 우리는 어떤 파동을 전달하는 줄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줄이 이렇게 파란색 줄로 표시를 한 거라고 해볼게요. 그런데 이 그림에서 x는 0과 x는 L인 곳에는 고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양 끝에 못으로 박아두었다고 하는 게 나올 수도 있겠는데 여하튼 고정되어 있습니다. 딱 경계가 있는 거예요. 보통의 파동 방정식 문제에서는 시간이 지나도 그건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딱 처음 t는 0인 시점, 애초에 초기에는 줄이 이러한 파란색 선으로 표현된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그 문제에 따르면 이런 모양의 이런 형태로 줄이 딱 놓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놓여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딱 놓여 있는데, 예, 딱 그 초기 t는 0일 때는 그렇다는 겁니다. 두 번째 조건도 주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 조건은 뭐냐면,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이렇고, 이제 y는 t는 0일 때 초기의 높이에 따르는 그런 그래프, 초기의 줄의 형태가 이렇다는 거고, 두 번째 조건이, 그 조건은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y의 초기 속력에 대한 부분이고, 그 속력이 0이라는 겁니다.
해석해보자면 줄은 초반에 정지해 있었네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결국 y, x, t라는 그러한 해를 구해야 돼요. x와 t에 대한 함수이면서도 저 편미분 방정식을 만족하는 그런 함수를 수학적으로 찾아내야 될 텐데 그 해 형태를 각각의 곱의 형태로 가정해보자는 것이 이 변수분리법 영상의 핵심이에요. 이렇게 네, x에 대한 오로지 x에 대한 함수인 large x가 있고 오로지 t에 대한 함수인 large t의 곱으로 표현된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렇게 둬도 되는 이유는 이렇게 두고 풀어서 나온 해의 특성이 저 편미분 방정식을 잘 기술한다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기도 하고 그걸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시각적으로 어쨌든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서 스터디했듯이 라플라스 방정식이라는 또 다른 편미분 방정식의 경우는 유일성 정리라는 게 있어서 변수분리법을 써서 풀었더라도 그 나온 해가 유일하기 때문에 어차피 딱 유일하게 결정되는 해였기 때문에 보증이 잘 되죠. 여튼 뭐 그런 이렇게 두고 풀어도 적절한 해가 나오게 된다는 거는 가정을 하고 풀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게 바로 나중에 변수분리법이라고 불릴 만한 상황을 만들어준다는 걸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때 해인 y를 x에 대해서 두 번 편미분한 항을 이제 계산을 해볼 거예요. 가정한 해를 그대로 대입하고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정한 해를 그대로 대입하면 y가 large x, large t 곱한 거였으니까. 보면 근데 x에 대한 편미분에 대해서는 t에 대한 함수인 large t는 관련이 없죠. 상수 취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분기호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겠고요. 말 그대로 편미분이라는 거는 x에 대한 편미분은 x만 변수로 보고 나머지는 변수는 상수로 취급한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d제곱 x dx 제곱의 편미분 기호를 전미분 기호인 그냥 d로 바꾸는 게 적절하겠습니다. 왜냐하면 x에 대한 함수를 x로 미분하는 것은 더 이상 편미분이 아니니까요. 한편 y를 t에 대해서 두 번 편미분하고 v제곱을 나누어준 우변의 항이 있었죠. 그 항도 계산을 해보면 똑같이 해의 꼴을 대입해주고 t의 편미분이니까 두 번 편미분한 거니까 large x도 튀어나올 수 있겠고 전미분 기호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 계산한 두 항이 서로 같다는 걸 의미하는 게 우리가 원래 풀어야 될 화면상에 바로 저 맨 위에 있는 편미분 방정식이죠. 네, 그래서 그 등식만을 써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 large x, large t 곱한 걸로, 즉 해 형태로 좌변을, 우변을, 즉 양변을 나누어 주는 것은 두 번째 단계예요. 정리를 해보면 다시 강조드리자면 첫 번째 단계는 해 형태를 자체를 각 변수에 대한 함수의 곱꼴로 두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이 양변을 해의 꼴인 정리해서 나온 꼴을 해꼴을 in large x large t로 나누어 버리는 거예요. 이걸 나누면 이거는 약분 되겠죠? large x large t 곱한 걸 나눠준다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0인 거로 나눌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면은 불능이 가능하느냐. 그거는 질문 좋은 질문이신데 그런 걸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만약 y가 0이라면은 그거는 의미가 없는 해예요. 네, 그래서 해가 의미가 있으려면 덧셈에 대한 항등원을 해로 가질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large x large t는 0이 아니라고 일단 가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눠주면 x분의 1이 되겠죠. t는 약분되니까. 여기는 t v제곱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걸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때요? 이 식 이제 좌변에는 x에 대한 식만 있고 우변은 t에 대한 식만 있네요. 이러한 상황을 각각의 변수로 분리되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변수분리법을 썼다고 하는 거죠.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뭐냐면 이 x에 대한 함수를 이 좌변처럼 뭐 굳이 읽자면 카이라는 문자로 나타내보고, 네, t에 대한 함수를 우변처럼 나타냈을 때, 뭐 타우라고 나타냈을 때, 그런 각각의 x에 대한 또 t에 대한 함수로 나타냈을 때 이 t에 대한 함수에 대해서 t를 특정한 값 0이라고 뭐 해볼까요? 그 값으로 고정시켜 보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x에 대한 함수인 카이 x는 변수는 x는 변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변할 수 있죠. x는 t와 무관한 별도의 변수니까 당연히 0을 대입할 수도 있고 1을 대입하던 파이 뭐 어떤 값을 대입하던 간에 원래 편미분 방정식으로부터 얻어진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원래 우리가 풀어야 될 등식인데 그 등식을 정리해 보니까 해꼴을 가정해 보니까 이렇게 나와서 변수 분리가 된 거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변수에 대한 두 함수는 바로 상수여야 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변수를 엮였는데 그게 항상 서로 같으려면 이 결과본임이 자명하죠. 그 상수를 마이너스 k제곱으로 또한 두겠습니다. 보통 변수분리법 문제에서 이런 상수를 이처럼 제곱꼴로 두는 게 보통이에요. 왜냐하면 뭐 보통 이런 선형 편미분방정식 문제 같은 대표적 유형의 경우는 두 번 편미분 단계에 많이 들어있으니까. 네, 그걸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이라는 것 참고를 일단 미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허수가 아닌 실수라서 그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붙였다는 거는 음수라는 겁니다. 자, 양수로 잡을 때와 음수로 잡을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k제곱 음수인데 플러스 k제곱으로 둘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다르냐면 그게 제가 나중에 또 뒤에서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잡는다면 x에 대한 좌변의 식도 마이너스 k제곱과 같아야 된다는 거고 우변에 대한 t에 대한 함수도 마이너스 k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일단은 large x를 우변으로 넘겨주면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이 마이너스 k제곱이랑 같으니까 large x를 우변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d제곱 x dx제곱이 결국 마이너스 k제곱 large x랑 같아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식이 되잖아요. 이 식은 지금의 배너에 스터디했던 상수 계수 2계 상미분 방정식이니까 그 원리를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그걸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 해가 코사인이나 사인이 나온다는 거를 당연히 알 수가 있는 거긴 해요. 왜냐면 두 번 k제곱이 튀어나오고 마이너스 붙고 원래 함수 꼴이 나오는 거니까. 네, 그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배너 띄워드린 영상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 공식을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x는 코사인 kx, 그러니까 a 코사인 kx 플러스 b 사인 kx처럼 어떤 상수 a, b를 통해서 선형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실제로 이 코사인 kx, 사인 kx를 대입해 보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교재에 따라 그리고 표기가 다를 텐데 선형결합을 이렇게 중괄호로 표기를 하곤 해요. 저는 이게 편리하니까 일단 그렇게 두겠습니다. 네, 그러면 중괄호로 쓰면은 예를 들면 다른 식으로 저 만약에 마이너스 k제곱이 아니라 플러스 k제곱이었다면 e의 kx, e의 마이너스 kx 그거에 대한 선형결합이니까 중괄호 안에 그걸 넣어주면 되겠죠. t에 대한 식은 어떨까요? 이렇게 v제곱 large t를 우변으로 넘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결국 코사인 kvt와 사인 kvt의 선형결합으로 large t가 표현됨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계수가 마이너스 k제곱이 아닌 마이너스 k제곱 v제곱이라는 것만 다른 거니까 그거 그대로 kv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조건을 쓸 겁니다. 두 번째 조건이라 하면 이 왼쪽 위에 화면에 있는 이거죠. 보이시죠? 네, t는 0을 대입하면은 이 라운드 dy dt, 그래서 초기 속도, 초기 속력이 0이 된다는 거니까. 그런데 애초에 y가 이 밑에 써드렸다시피 y는 xt로 곱으로 표현됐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조건이 뭐겠어요? 네, large t에 대한 조건이겠죠. x는 어차피 무관하니까 large x는 t에 대해 무관한 함수니까 이 미분해봤자 밖으로 나올 거고 결국 이게 0으로 만들겠다는 그 식은 이거랑 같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네, large t를 미분해서 t는 0을 대입해줘야만 0이 되는 거랑 동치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large t를 다시 봅시다. 따라오세요. 자, large t를 다시 보시면 코사인 kvt와 사인 kvt 중에 골라낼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초기 조건이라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 둘 중에 t로 미분해서 t는 0을 대입하면 0이 되는 함수는 뭘까요? 자, 일단 t에 대해서 미분해 볼까요? 이건 사인 되고 물론 마이너스 t가 나오지만 그걸 일단 고려 안 하고 0 되는 거니까 어차피. 자, 마이너스 사인 되고 코사인 되고 거기 0을 대입하면 뭐가 날아가나요?
그렇죠. 코사인만 살아남고 사인 0이 안 되죠. 다시 말씀드리면 미분해서 사인 되고 얘는 코사인 되죠. 밑에 쪽은 코사인 되고 얘는 사인 되고, 원래 함수만 보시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미분해서. 네. 그러면은 그때 0을 만족시켜, 이 왼쪽 위에 공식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그때는 이것만 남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인은 0은 0이니까. 그래서 제 설명 뭐냐면 이것만 남고 이거는 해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왼쪽 위에 조건이 주어졌을 때 해를 구하려는 건데 이 밑에는 미분해서 코사인 0 대입하면 1 되는 거니까 0이 안 되는 거라서, 네, 그렇기 때문에 해가 이렇게 표현돼야 된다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지우고 필요한 것만 다시 써보면은 이렇게 정리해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조건 1번도 써줄 거예요. 조건 1번이 이렇게 됐었죠. 그러니까 t는 0이라는 특정 시간에 대한 줄의 형태, 즉 y의 초기 그래프가 이랬었는데 그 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sin kx만 가능하고 cosine kx는 해에 포함될 수 없다는 점이에요. 갑자기 이건 어떻게 또 알게 되느냐? 왜냐하면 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잖아요. x축에 대해서 원점을 지나니까. 여기 이렇게 원점을 지나면 0,0인 지점, 그러니까 0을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되는데 코사인은 안 되고 사인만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 경우는 미분한 게 아니라 원래의 x, 네, 이제 보시면 미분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코사인은 안 되고, 네, 사인만 되겠다. 그래서 이것도 sin kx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초기 조건을 이용해서 골라내는 게 중요해요. 자, 근데 그런 상황에서 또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초반에 문제 조건을 말씀드렸다시피 x는 0일 때뿐만 아니라 x는 l일 때도 고정돼서 그때 y도 0이어야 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이냐면 여기도 0이 됐었죠. 그러니까 못으로 고정시켜서 그게 수평한 지금 상황인 거니까 이게 0인 거예요. 그래서 x는 l일 때도 0입니다. 그 말을 sin kx에 대입해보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0, x에 대한 함수에 대해서만 결정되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t에 대한 함수 large t는 x에 뭘 대입하든지 변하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 함수를 0으로 만들려면 t는 0에서 네, t는 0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x를 결정했을 때 0이 되려면 이 여기에 x는 l을 대입해야지 그게 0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수식으로 적어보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sin kl은 0이겠죠. l을 대입했을 때 0이 되도록. 근데 이거는 그럴 때 0으로 만드는 경우가 뭐겠어요? 그죠? KL이 바로 n파이면 되죠. 사인이 단위원상에서 y좌표라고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sin kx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 x값이 파이의 정수배일 때만 sin 값을 0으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두었던 상수인 마이너스 k제곱에 포함되는 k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L을 우변 넘겨버리면 k는 L분의 n파이라는 상수값을 정확하게 문제 조건에 따라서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n이 정수이기만 하면 이 경계 조건을 만족하는 거니까 여기서 n이라는 그 정수값은 어떤 특정한 값은 아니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러한 정수 n을 양수로 보고, 양수로 보는 이유는 각각의 n에 대한 해당하는 사인파들에 대해서 n에 대한 모드라고 보통 부르는데, 학부과정 양자역학에서도 사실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 이러한 조건을 양자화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n이 뭐 양수인 경우를 따지는데, 어쨌든 이 n에 대해서 성립한다면 각각의 n에 대해 성립하는 거니까 주어진 편미분 방정식의 선형성이 있기 때문에 중첩의 원리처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합의 기호로 일반적으로 n에 대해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강조드리면 n은 하나의 특정한 값이 아니죠. 정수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전개한 것처럼 계수를 붙여서 bn이라고 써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 bn을 계수를 정확한 식으로 n에 대해서 쓸 수가 있다는 점을 나중에 보여드릴 겁니다. 자, 잠시 중간 정리해 볼게요. 편미분 방정식이 주어져 있었고, 일단은 그 해를 각 변수의 곱꼴로 가정한 뒤 각 항에 대입한 후에 원래 가정했던 꼴로 양변을 나누어 주었죠. 그리고 초기 조건을 이용해 해를 골라냈고 경계 조건을 적용시켜서 x에 대한 계수를 구해줌으로써 결론적으로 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상황까지 이끌어낸 거예요. 남은 건 n에 대한 계수 bn을 구하면 해를 구하는 과정이 아예 끝나게 됩니다. 문제를 푼 거죠. 이때 푸리에 급수와 계수의 개념이 무조건 필요하게 돼요. 그래서 사전 지식이라고 배너와 함께 안내드렸던 것인데, 우선 저 조건 1번을 이용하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t는 0을 대입하면은 그때의 yx, 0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되죠. 근데 그때 이 식이 바로 이게 돼야 되는 거죠. 네, 잘 생각해 보시면 t는 0일 때 y가 이건데 그 y가 바로 이거고 그 수식을 나타내면 이렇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도록 이걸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이해되셨죠? 근데 그걸 어떻게 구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계수를 이러한 공식으로 구해줄 것인데, 네, 갑자기 공식이 튀어나와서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맞는 공식이에요. 이게 이 영상에서 다른 개념들만큼 중요한, 아주 중요한 공식인데, 왜 중요하냐면 이게 사실 저도 헷갈렸을 만큼 좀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외우기만 하면은 헷갈릴 이유가 없는데 저는 이걸 마이너스 L부터 L까지라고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러면 사실 적절하진 않은 거예요. 물론 제가 푸리에 계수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번 영상 두 번째 배너로 띄워드렸던 것처럼 직교성을 이용하려면 사인은 마이너스 L부터 L까지로 표현하는 게 적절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 y라는 함수가 임의의 함수였다면 그럴 수 있겠지만, 이제 설명 좀 다시 하게 드리면 이게 애초에 사인으로만 전개되고 있잖아요.
제가 혹시 질문 주시면 바로 답을 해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답을 드릴 수 있냐면, 어떤 질문을 하실 것 같냐면, 사인만 더해줬는데 이게 왜 이런 식으로 표현돼야 되느냐. 첫 번째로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y가 odd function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odd function이란 기함수, 원점 대칭인 사인 같은 함수인데 그런 사인의 합으로, 사인파들의 합으로 이게 기술되고 있고, 네, 그래서 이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L부터 L까지인데 이것도 기함수, 이 기함수면 양변의 곱이 우함수니까 0부터 L까지 하고 2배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뭐 고교과정 기초니까 적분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질문 주시면 설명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번 영상에선 이런 게 이걸 기함수로 표현할 수 있는 식이기 때문에 기함수로 생각한다면 0부터 L까지 2배 해주는 게 맞다는 설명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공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만약에 하나 지금 이 경우에서는 경계 조건을 이용해서 또 초기 조건을 이용해서 사인이라는 걸 알게 돼서 지금 이렇게 급수 전개를 할 수 있었던 것이고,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만 만약에 코사인 급수로 전개되는 상황이라면 사인이 아니라 코사인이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여기에 코사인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제가 헷갈렸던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 설명드린 거에 따르면 사실 의아하실 수도 있는 게, 그럼 이 기함수가 맞느냐, 이게 원점 대칭이 아닌데, 그런 부분도 헷갈릴 수 있죠. 근데 이거는 물리적으로 시각적으로 봤을 땐 그렇지만, 네, 여기 딱 끊겨서 0부터 L까지 존재하는 함수지만서도 수식으로만 봤을 때는 사인파로만 전개되고 있으니까 기함수 전개라 볼 수 있고, 그때 수식을 bn을 네, 이러한 계수로 쓸 수가 있다는 사실을 좀 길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의 중요한 점은 이런 사인파로 전개됐을 때는 이런 0부터 L까지 존재하는 줄에 대한 파동 방정식을 풀 때 이 계수를 무조건 이용을 하면 된다는 팁을 드리는 것도 되겠습니다. 다시 필요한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서 다 지우고 우리가 여기까지 일단 얻은 거라는 사실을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계수 bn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적분을 풀어야 되죠. 이 적분을 풀어야 되잖아요. 이게 0부터 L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그럼 이 피적분 함수가 저 yx, 0이 이 파란색 그래프인 거죠. 자, 적분하려면 수식을 쓰는 게 문제잖아요. 수식을 써야지 적분을 하고 적분 공식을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쓰는지를 한번 보면, 참고로 굳이 단위 계단 함수를 이용하실 필요는 없고, x는 0부터 2분의 1까지만 존재하고 여기서부터 0이네요. 네. 그런데 4분의 1까지를 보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딱 그림에서도 보시면 제가 잘 그린 걸 거예요. 아마 삼각형을 이제 대칭적으로 그렸었던 거니까. 어쨌든 문제에서도 이 대칭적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4분의 1이라고 적지는 않았지만 문제에 따르면 4분의 1로 보시는 게 맞고요. 답을 보시면 4분의 1, 0부터 4분의 1까지는 여기인 거고 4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는 이렇게 내려가는 직선인 거예요. 그런데 그럼 수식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밑에처럼. 네, 왜냐하면 이 4분의 1까지는 원점을 지나는 1차 함수로 기술하면 되는 거니까 뭐 직선의 방정식을 써줘도 되고 아니면은 0에서는 0점 지나니까 이게 맞죠? 그리고 4분의 1 대입해 보시면 x자리에 4분의 L, 1, 1 날아가서 h만 남죠. 4분의 1일 때는 h 지나는 게 맞으니까 이 직선을 표현하는 공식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맞는 거예요. 자, 한편 그 다음에는 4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 내려가는 거니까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제가 나눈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2h-l분의 4hx. 이것도 사실 고교과정 과정으로 직선의 방정식 기술해 보시면 아실 수 있으니까 설명을 생략할게요. 뭐 참고로 뭐 4분의 1 대입하면 h 지나고 2분의 1 대입하면 0이 되는 직선의 방정식이 맞죠. 이제 그 외에는 그림을 보면은 2분의 1부터 L까지는 y값이 항상 0이잖아요. 함수값이. 이 초기 조건에 대해서 지금 경계 조건을 계산해 주는 거니까. 네, 그래서 y 함수값이 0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적분에도 기여를 전혀 하지 않죠. 그래서 이 결과적인 적분식을 고교과정인 이 식을 부분적분법으로 풀어주면 네, 중간 과정을 제가 직접 확인해 본 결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적분 계산까지 하면 이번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따로 풀지는 않겠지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연습도 중요한 과정이니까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여튼 이렇게 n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었죠. 그래서 그를 대입해주면 이러한 결론적인 해를 네, 일련의 풀이 과정을 학습해가면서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n제곱분의 1이 저 bn 계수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건 시그마 안에 넣어야 되죠. 시그마 자체가 n은 1부터 무한대까지인 n에 대한 식이니까 각각의 n에 대한 계수라면 시그마 안에 n제곱분의 1을 포함해서 넣어주고 파이제곱분의 8h는 빼내주는 게 보기 적절하겠죠. 이렇게 해서 구해를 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선형 편미분방정식의 해를 변수분리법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게 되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얻은 해의 식을 통해서 정말로 초기 조건으로 주어진 파란색 줄처럼 나오게 될지 확인해보는 간단한 LabVIEW 코드로 시각화를 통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